자, 백양대로 주택길을 거닐고 있죠. 지금 시간이 10시 40분이네요. 어제는 경산 아들 집에 간 김에 대경선, 즉 경산에서 구미, 구미에서 경산까지 광역전철을 시승했죠. 이거는 코레일에서 운영하는 겁니다. 길이가 61.85m, 85km. 그리고 소요시간은 59분이 됩니다. 예. 근데 문제는 역이 너무 적어요. 7개의 역밖에 안 돼. 경산을 출발하면요, 다음에 동대구, 그 다음에 대구역, 다음이 서대구역, 왜관역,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가 있는 사곡역, 그리고 구미역이 돼 있더라고요. 차후에 이거는 좀 개선해야 할 문제라. 여기 저금으로 인해 가지고 당연히 시민들이 불편할 수밖에 없죠. 자기가 원하는 역에 하차할 수가 없잖아요. 그 중간중간에 하나씩 끼어야 되겠더라고. 왜 역을 있는데 그렇게 건너뛴지 모르겠어요. 차후에는 김천까지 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되겠더라고요. 근데 차량이 딱 두 칸이라 해서 승객이 뭐에 터지지 뭐. 두 칸인데 그것도 개선해야 되겠고, 취지는 좋은데 역들이 너무 적은 게 오게 튀고 그냥 하는 거 김천까지 연장을 했으면 좋겠더라고요. 아니 그 간이역 폐역들이 다 살아있거든요. 그런 역들을 이용하면은 충분히 가능하겠더라고. 좀 아쉽네요 그게. 그 시승해보고 그래 왔습니다. 오늘 또 비가 시려울 정도로 날씨가 추우네요. 자, 이제 구포초등학교 윤곽이 드러나네요. 이제 완전히 드러나.
자, 계약이 곧 다 돼가죠. 그 맞추느라고 지금 부지런하게 바쁩니다. 잘 했습니다. 와, 확실하게 부산보다 경산, 구미가 춥더라고요. 조금 질러갑니다. 지금 행하고 있는 곳은 대저동 포석정입니다. 내가 어디 갈 데가 있나요? 그게 아니면은. <laughs> 행여나 또 점심시간 바쁜가 싶어서 가는데 어제 점심 못 먹었어. 너무 바빠가지고. 그래가지고 청도 새마을휴게소 가지고 김밥하고 닭꼬치로 점심을 대신했습니다. 어느 정도로 바빠야지 뭐. 내 밥 차려줄 시간이 어디 있어. 백양대로 대로변으로 합류를 했습니다. 어제 창원 가포에 있는 동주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더라고. 동주가 평택에 있는 대학교에 합격했다고. 아이고, 참 반가운 소식이라. 동주야, 다시 한번 더 축하해. 3월달에 입수한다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가 조금 편해지겠다. 그렇지, 동주 맞지? 내가 스스로 자립도 해봐야 돼. 인생은 기다림이고 달콤한 것 같지만은 그것도 그렇지가 않아. 쓴맛도 있고 신맛도 있고 단맛도 있고 이런 거야. 그런 역경을 이겨내야 내 삶이 조금 풍요로워지겠지. 과욕은 금물이고 과유불급이라.
모자람이 넘치는 건 낫잖아. 욕심 부리지 말고 내 주어진 그릇에 맞게 살아야 돼. 구포역이 항상 그러하듯이 그러했듯이 다녔는데 이제는 구명역이 그러하듯이 그래했듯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 나발이가 바뀌는 바람에 어쩌겠노. <laughs> 이제 익숙이 되어 갑니다. 인생은 이런 게요. 가자, 양산방면 입니다. 덕천에서 갈아타야죠. 자, 덕천역 하차를 했어요. 부산 도시철도 3호선 대저행 열차를 타야죠. 3호선 타러 갑니다. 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바닥을 잘 봐야 돼. 처음 오시는 분들은. 3호선 타러 갑니다. 3호선 타야 되죠. 덕천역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자, 열차가 들어왔네요.
Get off at Gupo Station.
리버워크.
站是站，要换乘火车的 乘客，请在古浦站下车。
오늘이 또 구부장이네. 그리 조금 복잡하구나.
次は浦駅でございます。鉄道をご利用。
리버워크의 교각입니다. 자, 낙동강의 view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골프장에는 사람이 많네요.
리버워크 금빛 노을브릿지 주탑 뒤에 구포 외송, 우측에 높은 산이 상계봉이고요. 왼쪽으로 아리봉, 그리고 정면 뾰족한 부분이 금정산 고단봉 801.5m. 앞에 다리는 북부산 남해고속도로 낙동강교고요. 그 뒤편은 대동 화명대교의 주탑이 보이네요. 아, 이 사람들은 춥다 안 하는 모양이라. 아, 참 대단합니다. 일정이. 나는 못해. 못해. <laughs> 참, 뭔가 미쳐야 돼, 그래. 그래요. 그렇게 즐겁게 가는 겁니다.
이번 역은 강서구청.
강서구청 하차를 했습니다. 멀리 갈 데가 없어요. 아, 항상 그러하듯이 그래했듯이 포석정으로 갑니다. 뭐 일손 더 하셔야지 망했노 백수가. 자주 미칩니다. 하루에 한 번씩. <laughs> 구청으로 걸어갑니다.
대저로 사이길로 가야죠. 이리로 지나다닐 때마다요, 이 집이 아깝다는 생각이 든다. 이런 놀루노 내를 좀 주던가. 자, 금수영거리 대저로, 다른 명 신장로. 자, 현민헤어와 대저로 신장로 또는 금수연거리라고도 하죠. 현민헤어 비싸줍니다. 금수연거리, 신장로, 대저로 딱 돌면은 포석정이 제일 눈에 띕니다. 자, 위치 돌린 것도 내가 돌렸습니다. <laughs> 야무지게 고정해놨어요. 태풍이 불어도 날아가지 않습니다. 제일 잘 되잖아, 눈이. 누가 봐도.
이 돌에다가요, 드릴로 뚫어가지고 앙카로 고정해가지고 야무지게 했어요. 전기안전공사 왜 왔어? 뭐가 큰 차가 왔는데?